오늘은 양재시장, 장미상가, 장안동 중고차단지, 낙원상가에 이어서 서울의 또 다른 지하던전을 찾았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구축 아파트인 은마아파트, 바로 그 은마아파트의 상가인 은마상가예요. 동네가 가까워서 그런지 장미상가랑 분위기가 꽤 비슷해 보입니다. 저한테는 이 대치동이 상당히 생경한 동네이기 때문에 학창시절을 은마상가와 함께한 대치보이 두 명을 지원군으로 불렀어요. 그나저나 이 계단 옆 실외기에서 고소한 전냄새가 폴폴 나는 정도가 아니라 폭풍처럼 몰아치네요. 오늘 촬영을 도와줄 가이드는 팔로워 14만 인스타그래머 맛간부예요. 어우씨, 근데 14만이면 나보다 많잖아. 아무래도 여러분은 맛간부 팔로워보다는 제 구독을 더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어요. 본격적인 촬영에 앞서서 간단히 점심부터 먹으러 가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 집은 알려드릴 수가 없겠어요. 이미 손님들이 줄을 서는 집이라서 그런지 이모님이 더 유명해지는 걸 별로 원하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은마상가에서 제일 인기 많은 칼국수집 네이버에 조금만 찾아보시면 알 수 있을 거고요. 저는 칼제비를 먹었는데 야, 이건 찾아와서 먹어야겠다 싶은 맛은 아니지만 아주 정석적으로 맛있는 멸치칼국수 맛인데 저는 바지락보다 멸치육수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멸치칼국수집들이 예전만큼 쉽게 보이진 않는 것 같더라고. 아무튼 찾아와서 먹을 정도의 유니크함이 없다 뿐이지 과하지 않고 깔끔하게 맛있어서 데일리로 먹기에 손색이 없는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었고요. 다만 자리에 비해 손님이 많아서 모르는 분들이랑 한 테이블에 마주 앉아 먹을 각오는 하시는 게 좋고, 면은 조금 퍼진 면이라 쫄깃꼬들한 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과감하게 패스하셔도 좋아요. 3시간 뒤부터 본 촬영을 시작해야 해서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잠깐 딴 생각을 하는 사이에 국물은 다 먹어버렸네. 41년 전통의 은마상가 맛집 사랑의 집이에요. 옛날 서부극에 나오는 술집처럼 이러면 문이 왜 있는 거지 싶을 정도로 문 높이가 상당히 귀염뽀짝합니다. 평일 낮 4시라서 홀손님은 없었고요. 메뉴! 원래는 족발이 메인인 것 같지만 저희는 앞으로 가야 할 집이 많기 때문에 시작은 가볍게 하기로 했어요.
사장님, 저희 모듬전 하나랑 내장탕 하나 일단 주시고 테로 하나 하고요. 맥주는 테라 주세요.
맛간부의 회오리! 오, 이거 사실 사트라네. 소주를 실컷 흔들어 놓고서 맥주부터 따르는 예측 불가한 매력의 김자케.
오.
구독은 눌렀지?
야.
기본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듬전도 나왔죠. 이 은마상가의 가장 많은 업종이 전집, 떡집, 칼국수집이라는데요. 특히나 이 전집들은 퀄리티가 훌륭해서 제사 음식이나 이바지 음식으로도 많이들 구매를 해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장탕입니다. 바글바글 마그마처럼 끓고 있는 게 조금 무섭기까지 한데 다대기는 부메랑을 수작업으로 해주고 모듬전 구성은 육전, 해물, 고추, 동그랑땡, 애호박, 산적, 깻잎, 동태, 표고버섯이고요. 내장탕은 거의 국물 반 건더기 반이네요.
뭐부터 먹어볼까? 육전부터.
초간장을 잘 찍어서 육전의 고기는 질기지 않고 고소한 계란 부침향과 육향이 잘 어우러지는 꽤나 맛있는 육전입니다. 내장탕도 덜어서 한 입 먹어보는데 두 입 먹어보는데
괜찮네요. 야, 아니 엄청 이쁘게 나오네.
하지만 간은 부족하니까 새우젓으로 간을 내주고 세 입 먹어보는데
야, 간 엄청 녹진하다.
야야.
사실 내장탕 육수 자체는 그다지 특별하다고 말하기는 힘든 평범한 동네 순댓국집의 술국 같은 느낌인데 뚝배기 가득 들어간 부속 건더기들과 특히 두껍고 투박하게 담아낸 꾸덕한 간이 아주 매력적이었어요. 두껍게 부쳐낸 동그랑땡도
동그랑땡 맛있네.
네, 맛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동그랑땡. 야야.
어? 뭐야? 부추전도 있었네?
다 잘한다.
전에다가 술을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인데 아직 칼국수 먹은 배가 다 안 꺼지기도 했고 인원이 둘뿐이라 입이 부족해서 안주를 먹는 동안은 대화가 끊기니까 1차는 쉬엄쉬엄 반주하는 느낌으로 먹었는데 이렇게 국물이 식으면 데워주시기도 하고 해서 느긋하고 편하게 잘 먹었고요. 다음 멤버가 합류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2차로 향합니다. 남은 전은 포장해서 룸메랑 먹었어요. 역시 맛있더라고. 여기 진짜 던전이라고 부르기에 손색이 없을 정도로 길이 복잡하고 미로 같으니까 정말 모험을 하는 듯한 재미도 있어요.
야, 간판 이쁘다.
옛날 짜장입니다. 가운데 분명히 무슨 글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메뉴! 이 집이 원래는 옛날 손짜장이었는데 이제는 면을 수타로 뽑지 않아서 옛날 맛짜장이 되었고요. 간짜장은 9,000원에 2인 이상 주문 가능하고 가격에는 대치동 물가를 감안해야겠죠. 탕수육 소짜도 하나 추가했어요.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주황빛 케찹 소스와 옥색 테이블의 대비가 거짓말 조금 보태서 어릴 적 추억 속으로 시간여행을 시켜주네요. 단무지랑 양파, 춘장, 간장, 식초, 고춧가루 잔뜩 넣어 되직한 탕수육 간장을 제조한 다음 바로 먹어봅니다. 바로 회오리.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야야.
어제 색깔이 이래가지고 케첩향이 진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케첩향이 안 진하네.
응. 뭐야?
대형 참사다. 대형 참사다.
오씨.
간짜장도 나왔습니다. 면은 강화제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은 희멀건 색깔이군요. 인스타 고수 맛간부의 플레이팅. 아직 맛은 안 봤지만 일단 간짜장 색감은 너무 좋아요.
비밀. 아, 나, 네네네네.
네.
네. 멍 때리고 있었어. 그냥 비멍. 슴슴하네, 그냥.
예.
뭔가 탁 치는 강렬한 맛은 아니고
엄청 무난하게 들어간다.
간이 별로 안 세가지고.
짜장면계의 평양냉면이라고 해야 할까? 여지껏 제가 먹어본 짜장면 중에서 슴슴하기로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았어요.
확답을
고춧가루도 솔솔 뿌려서 짠을 한 다음 짠을 한 다음, 아니 왜 탕수육이지? 다시 고춧가루를 잔뜩 뿌려서, 아니 왜 안주를 안 먹지? 드디어 먹고 있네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사실 중화면 특유의 쫄깃한 식감을 좋아해서 강화제가 들어가지 않은 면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더 솔직해져 보자면 처음에는 뭔 놈의 짜장면이 맛이 이렇게 흐리멍덩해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인상 깊지 못한 맛이었는데 계속 술자리를 이어가다 보니까 슴슴하기 때문에 오히려 물리지 않고 계속 안주 삼기에 부담이 없더라고요. 어르신 두 분이 운영하는 작은 업장이고요. 할머님이 조금은 신경질적인 인상이라 다소 오해를 불러일으킬 소지가 있지만 할머님 허리가 많이 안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excuse가 되는 친절한 접객을 바라시는 분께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슴슴한 간짜장은 분명 매력 있었어요. 공간이 협소해서 오래 달리기에는 다소 적합하지 않지만 짜거나 달지 않은 슴슴한 짜장이 땡길 때 한번 잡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까지 찍고 있는 디테일한 맛간부. 나도 예전엔 저랬었는데. 제 영상은 안주 삼아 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밥맛 떨어진다고 화장실 좀 빼라고들 하셔서 관뒀지만 솔직히 술쟁이 입장에서 특히 노포를 갈 때는 화장실 정보 중요하단 말이야. 이제 3차로 가기에 앞서 사장님께 미리 허락을 받아두고 튀김을 좀 포장해 가려고 했는데 가보니까 포장은 줄을 서야 되고 가게에서 먹는 건 안 기다려도 되더라고요. 보통 반대 아닌가? 메뉴! 저희는 섞어튀김 2인분으로 오징어, 새우, 김말이, 만두에다가 떡볶이 하나를 주문했어요. 저희가 앉은 후로도 포장 대기줄은 끊이지 않네요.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밀가루 떡 국물 떡볶이네요. 떡볶이 맛있어요. 술만 팔았으면 안주로도 참 좋겠는데 술을 안 파는 게 아쉽네요. 그래서 포장 손님이 많은 건가? 섞어튀김 2인분입니다. 일단 새우부터 먹어보는데
아, 간이 돼 있구나.
이야, 이건 좀 놀랐습니다. 가볍게 바삭한 튀김옷에 촉촉한 새우살이 분식집이 아니라 일식집 튀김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그리고 만두. 분식집 만두는 대부분 당면 몇 가닥 든 공갈 야끼만두인 경우가 많아서 웬만하면 잘 안 시키는데 분식집 야끼만두 치고는 참 괜찮았어요. 기본적으로 튀김을 잘해 이 집이. 오징어. 당연히 이게 제일 맛있겠... 의외로 이건 그냥 평범 무난 소스. 김말이. 요것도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김말이인데 튀김옷이 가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김말이는 화곡 본동시장에 부산 어묵 매운 김말이가 맛있어. 원래 여기는 경쟁업체였던 만나분식이 있던 자리인데 올 초에 만나분식이 문을 닫으면서 이 튀김 아저씨가 이전을 한 거랍니다. 음으로 찾은 곳은 33년 전통의 명가 가정식 백반 제일보쌈 족발입니다. 보쌈 족발하면 일단 규모가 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4인 테이블 5개 남짓한 작은 공간이네요. 메뉴! 백반도 하는 집이다 보니까 안주류보다 식사류가 더 많은데 칼제비, 전집, 중국집, 튀김집에 이어서 다섯 번째 식사이다 보니까 일단은 보쌈 대짜 하나만 주문했어요. 오픈 키친의 정도를 넘어선 활짝 오픈 키친으로 연로한 할머님 두 분이 운영하시네요. 보쌈입니다. 슬림한 가격만큼이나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게 나오네요. 족발 육수에 같이 삶으시는 것 같고 단면이 촉촉해 보이면서도 씹는 맛도 있을 것 같아요. 테라 한 병 마실 것 치고는 맥주잔의 존재감이 강렬합니다. 기본 찬들이 깔리고 큼직한 뚝배기에 된장찌개도 나왔어요. 대치동 23,000원 보쌈 상차림입니다. 기분 좋으니까 회오리! 오늘도 등장한 와타나베 켄. 후레자 삼배를 해야 되는데 빈속이니까 일단
그래서 1배로.
형 일배예요?
<laughs>
일배 아닌데?
그렇죠, 일배 했잖아.
아니야, 나 일배 아니야. 일배 아닌데. 일배 아니야.
보쌈을 한 입 먹어보.
나 먹으라고? 괜찮다. 형, 브루어리 사장이 이렇게 따라 되는 거예요?
2층에 있는 데인가요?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거. 탄산을 이렇게
찾고 가도 반반 따라하지 않아, 맞아.
이지. 통통해.
아, 이 집에서는 배가 좀 불렀던 데다가 한 테이블당 의자가 4개긴 해도 테이블 사이즈 자체는 작아서 보쌈만 시켜도 상이 꽉 차니까 여러 메뉴를 깔아놓고 먹기도 애매했고, 한쪽은 벽에 붙어있다 보니까 남자 4명이 먹기에 좀 비좁아서 빠르게 마시고 1시간 컷으로 일어났는데, 딱 2명이서 온다면 두당 11,500원의 저렴한 가격에 보쌈과 된찌를 넉넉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1차로 와서 반주를 싣고 빠지면 참 좋을 것 같았어요. 할머님도 좁은 데서 먹느라 고생했다고 하시더라고. 중간에 또 화장실을 들르는데 여기는 머리를 조심하. 이제는 밖으로 나와서 치맥을 하러 가고 있는데, 와, 얘네들 뭐야?
요!
귀엽당. 이 집이 원래는 야장 감성이 참 좋은 집인데 아직은 좀 춥고 비도 조금씩 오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안으로 들어갔더니
와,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4명 자리 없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기가 상당하네요.
아, 밖에 있구나. 와, 나 했다.
우와, 대박. 야, 이거다.
야, 이건 야장인 듯 야장 아닌 야장 같은 실내 야장이네요. 메뉴!
네. 네, 두 개 주시고 500.
두 개.
안주는 아마 후라이드랑 황도에다가 파채를 달라고 했던 것 같고,
감사합니다.
무리함수 하고 싶은 거 다 해.
파채랑 황도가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약간 위험해. 선거철인데 이게 컬러가 너무 진해. <laughs>
주당 김자케는 정치와는 무관한 맛집 음주 브이로그 채널입니다.
갔다 오셨다 그래가지고. 연판 보는 사람.
후라이드가 나왔습니다. 아주 맛있게 생긴 옛날 통닭이네요. 고맙게도 다리를 양보받아서 한 입 먹어봅니다.
내 카메라 촬영 봐야지.
솔직히 배도 너무 불렀던 데다가 술도 꽤 얼큰하게 취해서 맛이 기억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야장은 여기저기서 즐겨봤지만 실내 야장에서 먹는 것도 처음이라 상당히 인상 깊고 재밌었어요.
친구들끼리 저녁.
평평하고 널찍한 데서 먹으니까 이 편의점 의자가 또 상당히 편하더라고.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당장 이틀 뒤에 수원 노포를 이제 대한민국의 오뎅바를 딱.
다음, 은마상가에는 완연한 밤이 내려왔고 조금의 추기가 아쉬운 우리들은 이제 상가를 벗어납니다. 도곡역 쪽으로 쭉 걷다 보면 래미안 대치팰리스 앞 상가에 오뎅바가 하나 있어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부터는 이제 룸메한테 혼날까봐 조마조마하면서 먹느라 안주는 최대한 가볍게 시켜놓고서 술을 실컷 조졌고요. 여기도 영업시간이 금방 끝나길래 바로 옆에 있는 커피의 향기에서 한치랑 통닭을 시켜놓고 술을 먹다가 마참내 룸메한테 호출이 와서 통닭은 맛을 못 보고 귀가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한 대치동 어떠셨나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도 궁금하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자랑하고 싶은 맛집, 즐겁게 취하기 좋은 동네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술자리가 언제나 즐겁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김자케였습니다. 노포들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May the force be with you. 선생님, 혹시 손가락이 쉬고 계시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겠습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는 전문 미식가가 아니라 술을 좋아하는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입맛엔 오답이 없고 제 입맛은 단 하나의 정답이 아니죠. 제 영상은 수많은 후기 중 하나일 뿐 저의 경험이 여러분의 경험과 다르다고 해서 여러분의 입맛을 부정하는 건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입맛은 100% 주관의 영역이라서 내 입맛도 맞고 내 입맛도 맞습니다.